시네마 바이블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2장 4절부터 25절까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머물게 하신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에는 사람이 어떻게 지음 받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가도록 부름 받았는지, 왜 하나님께서 혼자 있는 사람에게 돕는 배필을 주셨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창세기 2장 23절에 등장하는 남자와 여자를 뜻하는 히브리어 이씨와 이샤의 깊은 의미도 함께 나누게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 주세요. 말씀 묵상 후에는 시네마 바이블이 준비한 찬양도 이어집니다. 이 묵상의 시간 가운데 상한 마음과 깨어진 관계 위에. 하나님의 회복의 손길이 임하기를 소망하며 지금부터 시네마 바이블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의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바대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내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여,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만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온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떼겔이라, 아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피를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뼈 중에 뼈여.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으로 정교하게 빚어진 존재입니다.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사람만큼은 동홍처럼 직접 흙을 빚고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히브리어 야차르, 빚다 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인격적으로 만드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창세기 1장의 엘로힘이 2장에선 여우와 하나님으로 바뀝니다. 이는 하나님이 단지 창조자이신 것을 넘어서 우리를 돌보시고 교제하시는 인격적 주님이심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갈 공간도 준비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단순한 정원이 아니라 일하고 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의 자리였습니다. 혼란스러운 오늘의 자리에서도 그분은 회복의 에덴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 우리는 관계 속에 살아가도록 지음받았습니다. 돕는 배필, 함께 걸어갈 사람을 지금도 주님은 예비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어로 남자는 이씨, 여자는 이샤 라고 합니다. 이두 단어 모두에 하나님의 이름인 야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이 빠지면 이씨와 이샤는 애쉬, 불만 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없는 관계는 감정은 뜨겁지만 결국 서로를 태워버리는 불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면 그 불은 상처가 아니라 따뜻함과 생명이 됩니다. 가정은 다시 거룩한 연합의 공간이 됩니다. 하나님은 여자를 남자의 머리도 발도 아닌 갈비대로 지으셨습니다. 이는 지배가 아닌 동행을 위한 설계이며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라는 말씀은. 결혼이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언약적 연합의 신비임을 말합니다. 오늘의 말씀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으로 빚어진 존재입니다. 지금의 삶의 자리도 에덴의 회복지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 살아가도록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질서와 관계는 은혜입니다. 하나님 없는 관계는 불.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사랑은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 우리의 관계 안에 하나님을 다시 초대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는 너무 연약해서 무너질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당신의 손으로 빚어진 존재임을 다시 기억합니다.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 하신 주님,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함께할 사람을 예비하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의 관계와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기를 원합니다. 이씨와 이씨야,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 안에서 연결될 때, 비로소 운전한 연합과 회복이 시작됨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빠진 자리에 갈등의 불이 아닌 사랑과 회복의 숨결이 흐르게 하소서 주님, 우리를 다시 만지시고 우리 안에 당신의 숨결을 불어 넣어주세요. 살아있는 존재로 다시 걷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묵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빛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사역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회복을 전하는 통로가 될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다시 숨 쉬는 공간, 시네마 바이블과 함께 오늘도 말씀 위에 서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찬양이 시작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샬롬. 진흙 속에 숨결을 심으시고. 내 안에 빛을 불어넣으신 주 홀로는 완전하지 않았기에 당신을 내게 보내셨죠 이는 내뼈의살 당신은 내 안에서 온 선물 이치와 이자 거룩한 이름 사랑은 하나님만의 살아 그 이름이 없어 우리 사이엔 불만 남았고 그 이름. 이 다시 울려 사랑은 다시 피어 났죠 사랑은 다시 피어. With your hands, so kind, so in the garden, life began by the breath. still sings in me. Eden still